창세기 10장 1절에서 32절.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홍수 후 그들이 아들을 낳으니. 오늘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세 가지 종족에 대해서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람을 창조하시고, 아담을 창조하시고, 셋을 낳아가지고 계보를 이어서 10대 후에 노아를 만드시고, 노아에서부터 세 아들을 구원하시고, 세 아들을 세계 만방의 종족으로 만드셨다. 모든 인류의 조상이 이 셈의, 노아의 세 아들 속에 있다. 그 중에 세 아들 중에서 맏아들 셈의 후손이 황색 인종이다. 황색 인종 중에 특별히 <clears throat> 예수님이 오셨다. 그 얘기를 오늘 하려고 합니다. 셈의 후손이, 예수님은 어떻게 셈의 후손이 되었는가 하는 이야기를 오늘 하고자 하는 것인데, 그 구석구석에 숨어 있는 그 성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광석을 하나 딱 주우면 그 속에 석영도 있고 운모도 있고 장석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 성분들이 있는데, 그 성분들을 구석구석이 숨어 있는 걸 한번 보도록 합니다. 셈, 함, 야벳 이 세 아들인데 야벳 이야기를 제일 먼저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계속해서 써나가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의 줄기를 쓰려고 하는 이 성경은 예수님의 조상이 되는 걸 제일 마지막에 씁니다. 그래서 맏이가 셈이 조상이 되지만은 그래도 마지막에 쓰게 되고요. 그 막내 야벳을 제일 먼저 쓰게 됩니다. 야벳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야벳은 유럽 사람의 백색 인종의 조상인데, 이게 유럽 지방에 사는 백색, 꼭 거기만 산다는 건 아니고 상당히 복잡하게 살지만, 우리가 대충 야벳은 유럽 백색이고, 함은 아프리카 흑인이고, 셈은 아시아의 황색 인종이고, 이렇게 기억을 하면은 이제 되는 거죠. 그 사이에 흩어져 섞여 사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나중에 따로 공부하는 거고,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야벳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는데요. 유럽 백인들에 대해서 먼저 얘기하는데, 2절에 보면 야벳의 아들에 대해서 7명이 나옵니다. 그 오른쪽 표에 이제 정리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무슨 얘기를 어디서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표로 정리했어요. 세 번째 아들 야벳은 고멜, 마곡, 마대, 야완, 두발, 메색, 디라스를 이렇게 7명을 낳고, 그 중에 맏아들 고멜에게서 3명의 아들을 놓는데 아스그나스, 리밧, 도갈마 이렇게 셋을 놓습니다. <coughs> 근데 이 셋 중에서 또 이제 이름이 또 여러 번 나오는 이제 도갈마 같은 데는 많이 여러 번 나오고요. 다른 데는 또 잘 안 나오고 이렇습니다. 그래도 그게 어디에서 나오는 건지 알려고 하려면 그거를 이제 표를 만들어 놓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표를 만들었는데 3절에 보면 그 고멜의 아들, 세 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아스그나스, 리밧, 도갈마. 4절에는 뭘 얘기를 하냐면 야완의 아들에 대해서, 네 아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엘리사, 달시스, 기띠임, 도다님 이런 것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나중에 이제 나오면 되는데, 그 야완은 나중에 보면 야완이라는 뜻은 그 헬라라는 뜻이에요. 야완, 그러니까 그리스인의 조상이 야완이에요. 그러니까 야벳은 유럽 사람들이 이제 인데, 그 중에서 야완이 나중에 야완하고 헬라하고 이제 막 이렇게 헷갈리게 써요. 야완을 썼다가 헬라를 썼다가 이렇게 하는, 성경 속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백인들이 이제 야벳의 그 이야기다. 그리고 어디에 살았느냐 하면 5절에 보면 언어에 따라서, 종족에 따라서, 나라에 따라서, 지역에 따라서 이렇게 머무르게 되는데, 언어는 뭐 헬라어, 라틴어, 영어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렇게 구분하게 되고, 종족에 따라서는 이제 뭐 제가 이거는 다 공부를 못하니까 생각나는 대로 적으면 게르만 민족, 바이킹, 켈트족 이런 것들이 다 유럽 백인들의 종족이죠. 나라는 그리스, 영국, 독일 뭐 이런, 그 밖에 뭐 수없이 많은, 뭐 스페인은 또 어디서 나왔느냐, 뭐 프랑스는 어디서 나왔냐 이런 것들이 이제 거기 다 야벳의 후손들이고, 사는 지역은 주로 지중해가 붙어 있고, 필요하면 이제 대서양 쪽으로, 이제 그 북대서양 쪽으로 이렇게 흩어져 있는 사람들이 야벳 족속들이다 하는 거죠. 근데 뭐 실질적으로 이제 셈 족속들이 다 흩어져 있어요, 거기에. 그 다음에 함에 대해서, 이제 둘째 아들 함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6절에 보면 네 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함은 네 아들을 낳았는데 가장 이제 큰 게 가나안입니다. 그래서 가나안의 아버지 이렇게 보통 부르게 되고, 세 아들은 별로 얘기를 많이 안 합니다. 왜냐하면 자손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래도 그 중에서도 붓은 아예 이름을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 않고 앞에 구스와 이스라임이라고, 미스라임이라고 하는 두 번째 아들이 있는데, 구스와 미스라임, 구스는 이름이 많이 나옵니다. 오늘 그 세 아들 중에서도 그 함의 손자가 스바고, 그 다음에 그 밑에 그 라아마의 아들도 스바고, 그리고 또 이쪽에 셈의 아들 중에서도 제일 끝에 보면 스바가 또 나옵니다. 그래서 스바가 많이 나오고, 구스도 이제 그게 그러니까 구스의 아들은 스바라는 것은 그게 제일 많이 나오죠. 쭉 족속들이. 근데 이게 이제 정확하게 맞느냐? 사실은 정확하게 맞다고 말할 수 없지만 우리는 이것을 믿는 거죠. 왜냐하면 정확한 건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기록에 적습니다. 호랑이가 담배를 피웠는지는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우리는 그걸 상식으로 알고 있습니다. 호랑이 담배 피우고, 그래도 호랑이가 무섭지만 꽃감이 더 무섭다. 이거는 누구든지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성경을 읽고 믿느냐 하는 게 중요한지 사실에 대해서는 우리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오늘 묵상하기 전에도 얘기를 했지만, 사실은 우리가 옳다고 하는 그 사실하고 하나님이 쓰시는 사실하고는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옳다고 하는 그 옳음을 들어야 되지, 우리 생각이 옳다는 것은 하나님 생각과 전혀 다른 것을 늘 우리는 성경 속에서 알게 되죠. 그래서 7절에 보면은 다른 사람 얘기는 안 합니다. 7절 얘기를 보면 구스의 다섯 아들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하고, 특별히 이 네 번째 아들 라아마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아들 라아마는 스바와 드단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스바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라. 스바가 아버지 스바도 있고 아들 스바도 있다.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드단도 자주 나오는 말이에요. 그래서 <coughs> 8절에는 느닷없이 니므롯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 니므롯이 바로 누구의 아들이라고요? 구스의 아들인데, 한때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최초의 힘 가진, 그러니까 세계를 제패한 첫 번째가 누구냐? 뭐 바벨론, 아수르, 아람, 그 위에 뭐 쭉 있지만 이 니므롯이 제일 먼저 전 세계를 잡고 있었던 힘 있는 사람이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며, 그게 흑인들이었다는 거죠. 이 그 사냥을 잘하는 사람, 이 니므롯은 사냥을 잘하고 누구든지 사냥을 잘하면 니므롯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도 아프리카에 가보면 뭐 우리나라 활처럼 이렇게 뭐 <clears throat> 아교폴로 붙여가지고 멀리 갈 수 있도록 연구해서 쓰는 그런 활이 아니라 아무 산에 가서 이렇게 베어가지고 활을 만들어서 그걸 가지고 사냥을 해서 먹고 사는 거를 우리 TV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사냥을 하면서 먹고 살았던 거예요. 다른 거 농경지나 뭐 목축이나 이거 안 합니다. 농사도 안 짓고 목축도 안 하고 그냥 사냥해서 사는 거죠. 그런데 초창기에 인류가 생기고 초창기에는 그 유명한 니므롯들이 나라를 다 제패했더라는 거죠. 근데 이건 지금 함 이러면 아프리카를 자꾸 떠올라서 그런데 이건 아직도 메소포타미아 쪽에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땅이 붙었는지 몰라요. 이 아라비아하고 이쪽에 인도하고 아프리카하고 이렇게 붙어 있다면 이게 가능합니다. 근데 사실 역사학적으로도 인류가 최고 메소포타미아에서 생겼다고 생각하지만 DNA를 따져보면 아프리카에 있습니다. 그러면 거꾸로 생각하면 그게 붙어 있었다는 거예요. 이 땅이. 그런 의미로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어쨌거나 이 함 족속에 유명한 니므롯이 있었는데 나중에 보면 니므롯이 앗수르가 막 성장하고 아무도 앗수르를 대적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할 때 니므롯 얘기를 가지고 옵니다. 니므롯이 망했지 않느냐, 앗수르 너들도 망한다, 이런 메시지가 뒤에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이 니므롯이 굉장히 컸던 그런 겁니다. 앗수르도 물론 이제 메소포타미아에서 일어나긴 하지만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19절 얘기를 하고 있고요. 10절에 보면 그 니므롯이 그때 당시에 통치하고 있었던 그거를 쭉 적습니다. 그러면 그 바벨론, 그 시날 땅, 바벨론, 앗수르, 이렇게 이제 바벨론하고 시날하고는 거의 구분을 못합니다. 지금 현 시대, 나중에 더 세월이 오래 가가지고 더 많은 것을 연구할 때는 이게 이제 구분이 될지 모르지만, 이 구바벨론, 원초 바벨탑을 쌓은 바벨론, 그 바벨론하고 시날하고는 구분이 안 됩니다. 그리고 에렉, 아깝, 갈레, 앗수르, 그게 앗수르하고도 같은 지역이죠. 니느웨도 지금 다 메소포타미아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는 더더구나 모릅니다. 그 이란, 이라크에 사는 사람들도 잘 구분을 못하는데 우리는 더 못하죠.
그 다음에 레센 이기까지 해서 옛날 니므롯이 장악했던 땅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라크의 후세인이 죽을 때, 까불다가 죽을 때 까불 때가 뭐예요? 바벨론의 후손 느부갓네살의 후예다 막 이러고 미국한테 대들다가 그냥 지하 하수구에서 붙잡히잖아요. 그렇게 이 과거를 알고 있으면서 큰 소리 쳐야 될 때와 큰 소리 못 쳐야 될 때를 구분을 못하고 큰 나라에 대들다가 깨집니다. 무엇보다도 큰 나라에 대들다 깨진 나라가 많죠. 우리는 뭐 잘 알고 있는 나라는 미국에게 큰 나라에 대들다 깨진 나라가 많습니다. 큰 형을 잘 모셔야 되죠. 그것도 하나님이 때가 되면 내려오게 하지만 그때 가가지고는 뭐 후회해도 소용없지만 있을 때 잘해야 되는데 우리도 납작 엎드려 기어 있어야 될 때가 아직입니다. 13절에 보면 미스라임의 일곱 아들. 미스라임은 누굽니까? 미스라임은 함의 둘째 아들이잖아요. 그 둘째 아들에 대해서 13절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곱 아들을 쭉 얘기하면서 왜 일곱 아들을 얘기했냐? 가슬루힘을 얘기하고 싶어서 그래요. 여섯째 아들 가슬루힘을 얘기하고 싶어서 그런데 가슬루힘은 블레셋이 나왔다 하는 겁니다. 왜 가로쳐놓고 했는데 이 가로쳐놓은 것은 나중에 이 성경이 쓰여지고 나중에 보충해 넣을 때 그걸 구분하려고 가로쳐놓은 거예요. 나중에 생긴 거라고 볼 수 있죠. 어떤 사본에 없는 거죠. 이거는 사실은 어떤 사본에 없는 건데 이건 넣었는데 이 성경을 쓸 때만 하더라도 블레셋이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는데 블레셋은 어디서 나오느냐? 가슬루임에서 나왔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집어넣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옛날 족보 만들 때 다 그렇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자기 족보를 모를 때 이제 대족 한다 해가지고 족보 만들 때 다 모입니다. 그래서 자기 식구 이름 다 적어와서 이거는 여기서 이파에서 갈라진 거다, 이파에서 갈라진 거다 하고 다 찾아 넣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사실 블레셋은 우리가 그 다윗 시대에 와가지고 기록하는 거 보면 블렛과 그렛 이래서 그 두 나라를 한 형제로 봅니다. 글렛과 블렛을 같이 한 형제로 보는데 그 나라의 원천적인 것은 그 지중해가 가라앉기 전에 그 안에 그 어떤 동네가 있었는데 거기가 이제 제가 빨리 생각이 안 나는데 그 뭐죠? 그 소설에 나오는 건데 그 사라진 그 파라다이스, 그 동네가 사라지면서 그레데 섬에서 이주해 왔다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 사람들도 그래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 블레셋이 그래서 그레데에서 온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그렛이라고 이름 부르고 블렛하고 글렛하고는 형제라고 항상 같이 붙여서 성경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이 성경을 쓸 때는 아마 가슬루힘에서 나왔다라고 이제 이름을, 족보를 정리를 한 거죠. 그렇게 정리를 한 거죠. 그리고 붓에 대해서는 더 이상 얘기를 하지 않고 이제 가나안에 대해서 이제 15절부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이름은 함, 함 이름 가나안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가나안은 많이 흩어져 있습니다. 그 두 번째 아들이죠. 뭡니까? 가나안의 두 아들만 얘기를 합니다. 사실은 가나안이 아들이 많았느냐 하면 그게 아니고 두 아들만 있었다. 시돈과 헷만 있었다. 가나안 정복할 때 시돈이 있었고 헷 족속이 있었어요. 그런데 실제로는 그 밑에 많은 족속이 있는 걸로 13족속인가요? 19족속이 있네요. 9족속이 나오고 두 아들이 있고, 그러면 11족속이 사실은 가나안에서 나오는데, 직접 가나안의 아들은 아닐지라도 가나안에서 파생된 족속들의 이름을 거기다 다 집어넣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16, 17, 18, 9족속 이름이 나오고요. 그리고 그 9족속 말고 이제 11족속이 차지하고 있었던 땅의 이름을 쓰게 됩니다. 시돈, 그랄, 가사, 소돔, 고모라, 아르마, 아드마, 스보임, 라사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시돈, 가사, 소돔, 고모라 이쪽은 압니다. 그 사해에 있는 쪽에. 근데 그 사해도 자세히 보면 소돔과 고모라가 망할 때 어떻게 탄생했느냐 하면 그 땅이 꺼지면서 그 유명한 그 지역이 땅 밑으로 꺼져서 사해가 돼버리면서 되죠. 근데 그게 이제 아프리카로 떨어져 나가면서, 땅이 떨어져 나가면서 이제 지금의 아프리카로 보여주고 있지만, 그 땅 덩어리가 전체가 그렇게 함 족속들이 살고 있었던 거라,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기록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프리카 흑인들도 마을에 따라서, 지방에 따라서, 나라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졌다라고 얘기하는데, 언어는 잘 몰라요. 아프리카 언어, 제가 이름을 선교사한테 들었는데 몇 가지 이름이 있긴 있지만 뭐 그건 잘 모르고, 지방은 이제 지중해를 중심으로 붙어 있는 아프리카가 있고, 대서양에 붙어 있는 아프리카, 인도양에 붙어 있는 아프리카, 이렇게 넓게 이렇게 붙어 있고, 나라는 뭐 북쪽에 붙어 있으면 리비아, 이쪽에 서쪽에 붙어 있으면 동쪽에 있으면 이집트, 남쪽에 있으면 이디오피아, 이렇게 흩어져 있던 아프리카인들이 이 함 족속이다, 그렇게 얘기를 마치고 21절부터는 이제 셈 족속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이 셈 족속에다가 하늘색 화이트를 칠했는 이유는 그 메모리 펜을 칠했는 이유는 예수님의 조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노아의 장자였고, 그 예수님의 족보였고, 우리도 황색 인종의 셈의 족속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22절에 보면 셈의 아들이 몇 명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5명이죠. 5명인데 다른 얘기는 안 하고 다섯 번째 그 아람 아들 얘기부터 먼저 합니다. 왜 그 위에 예수님이 아르박삭부터 얘기 안 하냐? 아르박삭은 예수님 족보기 때문에 나중에 얘기하고, 셋째 아들이라도 다섯째 아들을 먼저 얘기하는데 그게 아람이 나옵니다. 그 아람의 네 아들이 나오는데 이게 나중에 아람 족속이 돼서 아람과 싸우게 되고 이제 이를 아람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설명하지 않습니다. 하여튼 아람의 아들의 네 아들이 있었다 하는 것과 24절에 보면 이제 그 아르박삭, 이제 24절부터 예수님의 조상이 나오는데 아르박삿이 셀라를 낳습니다. 아르박삿이 셀라를 낳았느냐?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나머지 있는 엑스트라는 성경에 별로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빼겠다, 이런 뜻으로 우리가 읽어야 됩니다. 아르박삿이 셀라를 낳고 셀라가 에벨을 낳고 에벨이 벨렉과 욕단을 낳는데, 이 에벨의 조상이 셈이다, 이렇게 불러줬어요. 그러니까 셈이 낳은 족속이 이름이 날만한 게 없는데 에벨이 많이 커서 에벨 족속이 바로 셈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요. 그래서 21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셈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요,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 말이거든요. 가나안의 아버지 함, 이렇게 말한 것처럼 셈이 누구냐 이러면 에벨의 조상 셈, 이렇게 부를 정도로 에벨이 컸다 이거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벨의 다른 자식은 얘기하지 않고 두 개만 얘기합니다. 왜 두 개만 얘기하는지를 어디에서 25절에서 얘기해요. 왜 두 개만 얘기하냐면 에벨과 벨렉과 욕단을 낳았다고 말하냐면 왜 이게 우리한테는 정신 바짝 차리고 읽어야 될 24절입니다. 25절입니다. 25절 보면 25절 같이 읽어볼게요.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때에는 세상이 나뉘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일어났어요. 근데 벨렉은 뭐가 된다고요? 예수님의 조상이 돼요. 근데 욕단은 여기서부터 사라집니다. 사라지는데 이 우리가 황색 인종인데 벨렉의 후손인지 욕단의 후손인지 여기서 나누어졌어요. 25절에 세상이 나누어졌는데 여기 둘로 나누어졌는데 우리는 욕단의 후손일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30절에 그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들이 거주하는 곳은 스발에 가는 길 동쪽 산이었더라. 자세하게 얘기는 하지 않아요. 다만 메사와 스발로 가는 길 동쪽 산이었는데 동쪽으로 갔다는 게 분명해요. 그러니까 인도에서 중국으로 극동아시아까지 오는 방향은 맞아요. 맞는데 거기서 나누어진 것도 맞아요. 그래서 욕단의 아들들은 동쪽으로 갔다. 그게 30절, 29, 30절의 말씀이고 그때 나누어졌다는 말은 25절의 이야기예요. 우리가 벨렉의 아들이 확실히 아니면 욕단의 아들이 둘 중에 한 가지밖에 없어요. 아람의 아들이 아닐 수 있느냐? 그럴 가능성은 상당히 적어 보여요. 비슷한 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욕단이 단군의 할아버지가 누구냐 자꾸 찾다가 거꾸로 찾다가 욕단이다 이렇게 찾은 사람도 있는데, 어떤 사람은 단 자손이다, 단지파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단지파는 연도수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단군 할아버지를 반만년 역사라고 하잖아요. 그럼 5,000년 전에 이 이름 비슷한 욕단에서 나왔을 가능성도 있고, 이 25절과 29절, 30절을 보면 그걸로 주장하는 사람이 있는데 정확하게 맞느냐 그건 모르죠. 우리는 그냥 그렇게 믿고 있어도 하자가 없을 때 그렇게 믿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 이제 하윌라, 금이 많이 나는 하윌라, 이 에덴 동산이 있었던데 하윌라, 오빌의 금 다 비슷한데 스바 이 나라 그 전부 비슷한 나라가 다 그 예수님의 조상 벨렉이 산 데는 아니었다. 이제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31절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어디 다 구분돼서 살았는데 주로 아시아 황인종으로서 언어는 뭐 많죠. 뭐 한국말도 있고 뭐 일본어도 있고 뭐 지방에 따라서 다르고 나라에 따라서 다 다른데, 분명한 것은 소아시아, 터키를 중심으로, 터키도 이제 소아시아에 들어가죠. 소아시아, 그 다음에 중앙아시아, 인도와 중국, 그 다음에 극동아시아, 우리나라 이제 를 포함해서 알래스카에 가까이 붙어 있는 이 극동 아시아까지 아시아 황색 인종이 살았다. 물론 알래스카가 붙어 있을 때는 이 사람들이 아메리카로 건너가 가지고 아메리카도 최초 인종은 아시아 사람들이 살았다 하는 것을 이제 알 수 있게, 황색 인종이 살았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나중에 이제 그 백인들이 가가지고 차지하게 되고 저 밑에 오세아니아주도 백인들이 가서 차지하게 되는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지. 세 가지 색깔을 오늘 32절에 이야기합니다. 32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들은 그 백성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의 자손의 족속들이 홍수 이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누었더라. 그래서 황색 인종, 백색 인종, 흑색 인종의 조상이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보면 보지 말고 역사를 공부해라 이렇게 하지만 성경을 공부 안 하고 역사를 공부하는 것은 엉뚱한 걸 공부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보고 역사를 보고 야, 이 성경적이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clears throat> 우리가 예수님의 뭘 닮은 황색 인종이 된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